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12년 차인 40대 여성입니다. 지금까지 남에게 피해 끼치지 않고 가정을 제일 우선시하며 최선을 다해 살아왔다고 생각하는데 생각지도 못한 남편 요구 때문에 이혼 소송 중입니다. 남편은 지금도 제가 왜 이혼을 하자고 그러는지 이해가 안 된다며 자기가 오히려 억울하다는데 정말 어디다 속 시원하게 하소연할 곳도 마땅치 않아서 여길 왔어요. 저보다 8살이 많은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당시 저는 30살로 평범한 회사에서 사무직으로 일하고 있었고 남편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네요. 솔직히 이혼 소송 중인 상황에서 제가 남편을 어떻게 만났는지라던가 남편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던가 뭐가 되었건 간에 보기 좋게 그럴듯하게 포장하고 싶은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그러니 모든 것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을게요. 남편을 소개받을 당시 지인은 남편이 식당을 운영하고 있고 시부모님이 재산도 꽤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단순한 연애 상대를 찾는 것이 아니라 결혼을 전제로 한 진지한 만남 상대를 찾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상당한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한번 만나볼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된 거지요. 그런데 그렇게 만난 남편과는 조건을 떠나서 8살의 나이 차이가 무색하리만치 말이 잘 통했습니다. 그동안 비슷한 나이대의 남자들과 만나면 늘 철들지 않은 어린애들과 이야기하는 것 같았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남편은 아주 다르더라고요. 대화의 주제 또한 얼마나 다양했는지 재테크부터 시작해서 정치까지 거침이 없었어요. 그래서 하루가 다르게 제가 먼저 남편에게 빠져들어갔네요. 그리고 그렇게 사귄 지 1년쯤 되던 해 남편이 저에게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이미 남편이 하루빨리 프로포즈를 해주길 기다리던 저로서는 생각하고 말고 할 것도 없이 오케이였어요. 그런데 남편이 프로포즈를 하면서 하는 말이 서울 외곽이긴 해도 아파트도 이미 준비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거기까지 기대했던 것은 아니었기에 조금 당황스러우면서도 솔직히 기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친정부모님도 이러한 상황을 알게 되시고는 처음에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부담스럽다 내키지 않는다 하셨던 마음이 조금 풀린 듯한 눈치였어요. 아무튼 그래서 남편이 집을 책임지고 제가 혼수를 책임지고 그렇게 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식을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남편 명의가 아니라 시부모님 명의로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제가 남편더러 왜 시부모님 걸 당신 거라고 했냐고 따지니 어차피 돌아가시면 자기가 받을 거니까 똑같은 거 아니냐대요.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세금이랑 여러 가지 문제가 복잡하게 얽혀있다 보니 그렇게 된 거라며 너무 신경 쓰지 말랍니다. 그리고 저는 그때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신혼에 그런 문제로 다투는 게 왠지 남사스럽다고 생각했어요.
어디다 속 시원하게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물어볼까도 생각했지만 한편으론 왠지 쪽팔린 것 같기도 하고 남들이 저를 멍청하게 볼까봐 걱정도 되대요. 그래서 나름대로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고 보려고 했습니다. 남편 말대로 언젠가 어머님 아버님이 돌아가시면 남편이 물려받을 텐데 너무 생각을 많이 하지 말자. 그렇게 스스로를 이해시키려고 했지요. 아무튼 이후로 저희는 어느 다른 부부들처럼 평범한 결혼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좋은 날이 있으면 힘든 날도 있듯이 저희도 그렇게 웃고 울며 10년이 넘는 긴 세월을 함께 해왔지요. 그리고 솔직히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남편과 사는 동안 진지하게 이혼을 생각했던 적도 있어요. 그건 바로 아이가 유치원에 들어가던 시기에 남편이 주식을 했을 때였습니다. 저와 상의 한마디 없이 식당을 담보로 잡아 대출을 받았고 그 돈으로 주식에 투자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그 액수가 자그만치 7천이었습니다. 수습도 할 수 없을 만큼 일이 커지고 나서야 남편이 저에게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며 어떡하면 좋겠냐며 상황을 알려왔는데 단순히 화가 나는 게 아니었어요. 실망스럽고 한심하고 말할 수 없을 만큼 복잡한 심정이었지요. 남편더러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짓을 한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자기가 아무리 장사를 해도 벌어오는 돈은 뻔하다고 그래서 차라리 투자를 해서 한 방 딱 터뜨리는 게 낫겠다 싶었다대요. 그리고는 남편은 몇 번이고 이게 다 가족을 위해서 그런 거였다며 반대로 자기가 돈을 땄어도 이렇게 화가 났겠냐는 거예요. 정말이지 뻔뻔한 남편의 태도에 진저리가 날 정도였지만 결국 처음이자 마지막이란 말로 넘어가 주었네요. 어쨌든 애 아빠였으니까요. 그런데 마음을 좀 다잡고 살아보려던 찰나에 일이 생겼습니다. 건강검진을 받으신 아버님이 간암 판정을 받으셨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고 남편이고 아버님 간병을 제가 하기를 바라더라고요. 정말이지 목 빠지게 제가 하겠다고 나서주기만을 바라는 사람들처럼 행동을 하대요. 물론 단지 그 이유 때문에 제가 아버님 간병을 시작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남편과 어머님이 보여준 태도가 부담스러웠던 것도 사실이지만 저는 저대로 어쨌든 암이라는데 아픈 사람을 섭섭하게 하는 건 경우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초기암이었으니까 수술만 하면 깔끔하게 낫는 줄 알았지요. 그래서 그까짓 거 길어봐야 한 달이다 생각하고 애들까지 친정에 맡겨가면서 자의반 타의반으로 간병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네요. 하지만 제가 원래 간병을 해본 사람도 아니고 4박 5일 내내 남자 병실에 머물면서 아버님을 간병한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아버님 성격이 원래도 불같으신데 당신이 암환자라는 사실을 알고 나신 이후로는 짜증까지 2배 3배로 내셨거든요.
솔직히 저 때문에 암에 걸리신 것도 아닌데 저한테 얼마나 화풀이를 하시던지 그래도 참을 인자를 손바닥에 그려가며 꾹꾹 눌러 참았습니다. 수술만 하면 끝이니까 다 낫고 나시면 나한테 미안해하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말이지요. 그런데 안일하게 생각한 제가 어리석었어요. 암이라는 게 수술만 하면 끝이 아니라 이후로 5년 동안은 매달 한두 번씩 정기검진을 받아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리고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라고 아버님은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다고 했지만 이후로 매달 한두 번씩 병원에 와서 검사를 받으라고 하대요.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은 대전에 살고 계셨는데 그 검사를 받기 위해서 매달 서울에 올라오셔야 했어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서울에 오실 때면 저나 남편이 두 분의 일거수일투족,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든 걸 대신 해결해 주길 바라셨다는 거예요. 버스는 물론이고 택시조차 타기를 거부하셨습니다. 솔직히 제가 생각하기엔 대전이나 서울이나 크게 다를 것도 없다 싶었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전화로 병원 가는 길을 알려드릴 테니 한번 직접 가보시면 어떻겠냐 여쭙습니다. 그날 회사에서 이것저것 해결해야 하는 일들이 쌓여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지금 늙은 시애비더러 알아서 하라는 거냐며 어찌나 격분을 하시던지요. 그래서 그때부턴 남편과 제가 되는 대로 번갈아가며 두 분을 모시고 병원에 다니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그러면 뭘 하나요? 서울병원, 서울병원 그렇게 서울에 있는 병원을 맹신하며 열심히 다니시던 아버님은 결국 뼈에 암세포가 전이되어 돌아가셨습니다. 아버님이 담당 교수에게 몇 번이나 옆구리가 아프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럴 때마다 담당 교수가 그럴 수 있다며 별거 아니라는 듯 넘겼거든요. 보다 못한 제가 혹시 디스크일지도 모르니 MRI라도 한번 찍어보자며 동네 병원으로 모셨다가 거기서 전이 사실을 알게 되었네요. 그리고 그 사실을 알았을 땐 어떻게 손 써볼 방법이 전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버님은 투병 생활 3년 만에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런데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남편이 생각지도 못한 소리를 꺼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한 달쯤 지났을 때였어요. 남편이 저에게 할 말이 있다면서 분위기를 잡더라고요. 아버님이 남기신 유산과 본가를 정리하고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도 팔아서 이사를 가자대요. 40평대 아파트를 구해서 어머님을 모시고 같이 살자고요. 그런데 사람이 너무 뜻밖의 상황을 맞닥뜨리니까 순간적으로 패닉 상태에 빠졌다고 할까요? 말도 제대로 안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저에게 속사포처럼 자기 생각을 쏟아냈습니다. 어머님이 무릎도 안 좋으신데다가 본가에는 아버님과의 추억도 많으시고 그런 곳에 혼자 계시게 하려니 자식으로서 마음이 편치 않다면서 모시고 살았으면 좋겠답니다. 어머님이 저를 시집살이 시키고 그럴 분도 아니고 오히려 아이들 키우는 데 있어서 저희가 어머님으로부터 도움을 받을지도 모른다면서요.
혼자서 얼마나 오래 생각을 했는지 말이 한번 끊어지지도 않고 그 입에서 줄줄줄 나오는데 기가 차대요. 저는 남편에게 모시고 사는 건 안 된다고 딱 잘랐습니다. 지금도 회사 다니면서 애 둘 케어하기도 힘들어 죽겠다고, 그런데 어머님까지 어떻게 모시고 살라는 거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은 말이 모시고 사는 거지 집도 넓혀서 갈 거고 어머님이 생전 저한테 뭐 바라는 거 있으셨냐면서 저더러 무조건 싫다고만 하지 말고 좋은 쪽으로 생각을 좀 해보랍니다. 하지만 이건 뭐 생각해보나마나한 문제였지요. 제가 남편더러 지금 어머님 연세가 얼마시냐, 앞으로 살다 보면 편찮아지실 거고 그러면 그 병간호는 또 내 몫이 될 텐데 아버님 때 너무 시달리고 고생을 해서 그런지 이제는 엄두가 안 난다고 같이 못 산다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너 유산 받기 싫어? 그러는 겁니다. 아버님 돌아가시면서 현금 1억 정도 남기셨고 땅도 조금 있고 뭐 두 분이 사시던 아파트 그게 남편 말로는 몇 억은 한다대요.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저 그 유산 그렇게 탐나지 않아요. 유산 받으면 뭐 그걸로 제가 제 옷을 사입겠어요? 아니면 가방 하나를 마음 놓고 사겠어요? 결국엔 남편이 쥐어틀고 있을 거고 유산 받는다는 명분으로 고생은 저만 죽어라 할 게 뻔한데 제가 무슨 그 유산이 탐이 났겠어요. 그래서 남편더러 유산 안 받는 대신 안 모실 거라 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그때부터 전에 없는 폭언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저더러 이기적이고 철없는 여자라면서 저 같은 여자는 애들 엄마로서도 실격이래요. 애들이 나중에 뭘 보고 자라겠냐면서 나중에 저희 애들도 저를 버릴 거랍니다. 아버님 돌아가실 때까지 제가 제일 옆에 오래 붙어서 온갖 수발을 다 들어드렸는데 남편 기억 속에선 그런 건 다 어디로 간 건지 황당하더군요. 하지만 남편은 제가 말이 없는 이유를 제가 뭐라도 잘못해서 말을 못하고 있다고 생각한 건지 계속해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이어갔습니다. 저더러 40 넘어서 이혼녀 딱지 달면 어디서 저를 좋다고 하겠냐며 다니던 회사도 잘릴지 모른다나요. 그러면서 지금 이혼해봤자 네 손해야. 너는 며느리의 도리를 거부하고 있는 거라서 내가 이혼 소송 걸면 너는 끝이야 그러대요. 그런 소리까지 들으니까 저도 눈에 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남편더러 그래, 그러면 이혼하자 했습니다. 당신 말대로 나이 40에 이혼녀 딱지, 그까짓 거 달아도 그만이라고, 그리고 나만 이혼녀 되냐고 그러면 당신도 이혼남 된다고 했습니다. 나이 50에 이혼남 딱지 달면 당신은 어디 가서 환영받을 것 같냐고 저도 똑같이 쏘아붙였어요. 남편도 제가 그렇게 나올 줄은 몰랐는지 그제서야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냐면서 그리고 저는 이튿날 바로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솔직히 변호사 사무실에 가는 내내 아이들이 눈에 밟혔지만 마음을 독하게 먹었어요. 아이들도 언젠가 저를 이해해 줄 거라 믿으면서 남편에게 가타부타 말하지 않고 내용증명 보냈습니다. 솔직히 그 과정 내내 제가 남편더러 나가라고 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집을 나온 것도 아니었어요. 다만 아이들이 혹시나 상처를 받을까 걱정되어 친정으로 보낸 상황이었습니다. 그나마 방학이었으니 다행이었지요. 그런데 남편이 내용 증명을 받고서는 아주 생난리를 치대요. 네가 뭔데 이혼을 하냐마냐 하냐면서 이혼 소리를 꺼낸 건 자기였으면서 정작 제가 먼저 액션을 취한 게 화가 나는 모양이더군요. 그리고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결국 이혼했습니다. 1년간의 지리한 다툼 끝에 제가 이겼어요. 재산도 분할받았고 위자료는 기껏해야 돈 1,000만 원이나 받겠냐 했는데 그것보다도 훨씬 웃도는 돈을 받았네요. 그리고 아이들에겐 미안하지만 남편이 곧 죽어도 양육권을 포기하지 못하겠다 하더라고요. 자기는 양육비도 필요 없다면서 무조건 아이들을 데려가야겠다는 거예요. 솔직히 식당 일을 핑계로 애들하고 어디 한번 제대로 놀러 간 적도 없으면서 막상 이혼하는 마당에는 애들 욕심을 내는 걸 보니 어처구니가 없었지요. 그런데 제가 나쁜 엄마인 걸까요? 제가 10년 키웠으니 남은 10년은 남편이 키워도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남편한테 양육권 넘겼어요. 친권을 준 것도 아니고 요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남편이 안 보여준다고 평생 못 보고 살고 그런 건 요즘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눈 딱 감고 양육권 포기했네요. 그런데 웃긴 게 남편과 이혼하고 완전히 남남이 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어머님이 찾아오셨습니다. 합가 얘기 나오는 내내 남편 뒤에 숨어서 한 번도 저희 사이를 어떻게 조율해 주려는 시도조차 안 하신 분이셨어요. 솔직히 말해서 어머님이 조금이라도 아들 내외를 걱정했다면 아들한테라도 합가 안 해도 된다. 아니 하다못해 천천히 해도 된다. 일단 네 와이프 마음부터 달래줘라. 그런 소리는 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버님 간병 때도 그렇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꼭 당신 아들 뒤에 숨어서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하고 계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이 절 찾아오셔서는 다시 살림을 합치는 게 어떻겠냐입니다. 저는 제 귀를 의심했어요. 그런데 어머님 말씀이 듣다 보니까 얼떨결에 당신이 살림도 다 하시고 애들 케어도 다 하고 계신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면 그렇지 지버릇 누굴 주나요? 저랑 살 때도 장사하는 게 무슨 벼슬인 것 마냥 집안일엔 손가락 하나 까딱도 안 하던 인간이에요. 그런데 어머님하고 산다고 뭐 얼마나 달라지겠어요? 어머님이야 매일 제가 치워둔 깨끗한 집에서 제가 차려드리는 음식이나 드시고 하셨으니 합가를 하면 얼마나 좋을 줄 아셨나 본데.
아무튼 어머님은 계속해서 아가아가라고 저를 부르시며 애들도 저를 찾는다고 자꾸 애들 이야기를 하시면서 제 마음을 돌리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어머님의 말씀을 단칼에 잘랐어요. 이혼하면서 재산분할도 제대로 받았고 그래서 그 돈으로 저 혼자 살 수 있는 작은 아파트 하나 샀다. 위자료로 중고차도 한 대 샀다. 그리고 요새는 전에는 살림하느라 시간이 없어서 못했던 운동도 한다. 정말 사람 사는 것처럼 살고 있는데 너무 즐겁다고요. 그러니 이런 불쾌한 이유로 다시 연락하시거나 찾아오지 마시라 했습니다. 아이들은 잘 부탁드린다고 했네요. 그러자 어머님이 저더러 독한 X라며 너도 네 자식한테 똑같은 꼴을 당해보랍니다. 아니, 어머님은 왜 당신 아들 때문에 고생하시면서 저한테 화풀이신 건지. 그냥 불쌍하다 생각하고 내내 건성으로 대답하고 먼저 등 보이고 나왔어요. 속이 후련합니다. 아이들한테 미안한 건 미안한 거지만 제 인생도 소중하니까요. 만약에 애들 아빠가 정말 애들 못 키우겠다 하면 그때는 친권까지 싹 가져올 생각은 있어요. 그저 저에게 남은 소원이 있다면 언젠가 애들이 이런 제 마음을, 제 사정을 이해해줬으면 할 뿐입니다.